제가 한국에 있을 때 가끔 우리 아이들과 약속을 하곤 했습니다. 거의 귀찮아서 지키지 못할 약속들이지만 그냥 무의식적으로 아무 생각 없이 그 자리를 벗어나고자 했던 말들인데도 우리 아이들은 그 약속에 몹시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작은 놈은 기억하고 물고 늘어집니다. 그리고는 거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떼를 쓰는 작은 놈을 볼 때 몹시도 미안하고 안쓰러울 때가 있었습니다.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마음은 정말로 아버지로서의 도리를 못하는 제 자신에게도 화가 나기도 하고요. 그냥 물건을 사준다고 약속을 하면 사주면 되는데 시간적인 약속이기에 못 지키는 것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신학을 한다고 낮에는 학교에서 밤에는 병원 아르바이트로 거의 시간을 보내니 같이 있을 시간이 별로 없었지요. 미얀마에서 이제 12년이 지난 지금 아이들에게 시간 좀 있니 하면 이제 아이들은 바빠서 시간이 없다고 합니다. 젊은 아빠들, 이젠 자녀들을 위해 시간을 내서 자녀들에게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기에 우리들과 약속한 모든 것들을 이루고자 하는데 오히려 반대로 우리 자신들이 그 약속을 믿지 못해 파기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의 주인공도 약속을 잊지 않고 그 약속을 실현시키기 위해 하나님 앞에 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충성된 일꾼이요 여호수아의 귀한 동역자인 갈렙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의 인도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아홉 지파 반에게 땅을 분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때 유다 지파에 속한 갈렙이라는 사람이 본문 12절 말씀처럼 헤브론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갈렙은 원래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에돔 족속의 일원인 그나스 족속 출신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36장 15절에 보면 에서 곧 에돔 족속의 후손 중에 그나스족이 있음을 널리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만 출애굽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이방 민족들도 같이 출애굽을 하였습니다. 그 중에 같이 묻혀나왔던 족속 중에 한 사람인 그가 후에 이스라엘 공동체 유다 족속에 편입이 되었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 또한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뛰어났기에 가나안 정탐 12명 중에 한 명으로 꼽히지 않았나 봅니다. 이러한 갈렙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은 열방의 모든 민족에게 항상 열려 있음을 다시 한번 볼 수 있습니다. 본문에 갈렙이 달라고 요구한 헤브론은 어떠한 곳입니까? 그곳에는 가나안에서 가장 강한 족속인 아낙 자손들이 버티고 있는 곳입니다. 해발 927m나 되는 높은 산악지대로서 쉽게 점령할 수 없는 곳입니다. 다른 지파 사람들은 모두 다 여리고의 비옥한 평야나 요단 강변의 넓은 들을 은근히 기대하며 자기에게 분배가 돌아오기를 갈망하며 제비뽑기를 했지만 왜 갈렙만이 그 악조건의 헤브론 산지를 요구했을까요? 거기에는 갈렙의 굳건한 믿음을 볼 수 있습니다. 갈렙은 본문 7절 9절까지 말씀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가 지금 헤브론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한 것은 민수기 14장 7절 9절 말씀을 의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에게 일러 가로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탐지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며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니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오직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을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 밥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갈렙은 40년 전의 약속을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40여 년간의 광야에서 헤매게 하셨지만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갈렙은 백발이 성성할 정도로 늙었지만 본문 11절 말씀은 그가 아직도 강력한 믿음을 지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실 그가 아직 젊었다 할지라도 헤브론을 쉽게 정복할 수 있다는 믿음이 없으면 그와 같은 일을 감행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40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접경까지 이르렀을 때 모세는 여호수아야 그리고 갈렙과 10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낸 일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얼마 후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12명 중 10명이 민수기 13장 32, 33절 말씀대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탐지한 땅은 악평하며 가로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탐지한 땅은 그 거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또 네피림 후손 아낙 자손 대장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라고 보고를 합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은 네피림의 후손 아낙 자손들을 보고 겁을 질려 그것을 치지 못한다고 보고를 하였으나 갈렙은 그들이 크고 장대한 것은 사실이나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니 충분히 그 땅을 우리는 이길 수 있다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민수기 14장 24절 말씀을 모세를 통하여 오늘 본문 9절 말씀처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갈렙에게 네 발로 밟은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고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그로부터 광야를 헤매기를 40여 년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잊었지만 갈렙만은 그 약속을 기억하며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헤브론 산지를 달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갈렙이 능히 저 땅을 점령할 수 있다고 장담한 것은 자기 능력이나 자기 힘을 믿고서 한 말이 아닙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에 가능했을 것입니다. 갈렙은 본문 10절과 12절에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가 두 번이나 나와 있는 것을 보면 그의 신앙은 막연한 신앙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 말씀을 통한 약속을 굳게 믿는 신앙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갈렙과 같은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며 믿는 믿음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것들을 믿고 그대로 행하고 기다리십시오. 갈렙은 자그만치 45년이라는 긴 세월을 기다렸고 하나님이 약속했던 그 말씀을 믿고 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애굽에서 40년을 광야에서 40년을 훈련을 받았습니다.
야곱은 삼촌 라반의 집에서 14년, 요셉은 가나안 보디발의 집에서 감옥에서 13년, 바울은 광야에서 3년여의 훈련을 받았습니다. 저도 제 가슴에 품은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20여 년의 가까운 시간 동안 품었던 꿈들을 이제야 하나둘 실현시키고자 아직도 훈련과 연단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없음을 이 자리에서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약속했던 것들처럼 내 발로 밟은 땅을 주시겠다고 말씀한 것들처럼 축복도 제 마음속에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모르는 미얀마 백성 100만 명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100만 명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다고 말을 하면 많은 선교사님들이 웃음을 짓습니다. 그래도 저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습니다. 제가 못해도 제 아들, 큰 아이가 감사하게도 그렇게 힘든 모습을 보면서 미얀마에서 자랐는데 이제 그 아이가 신학을 하고 아버지 대를 이어 미얀마 땅을 품고 기도하며 지금 총신대 신학과의 선교사가 되기 위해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열매를 맺지 못하고 씨를 뿌리면 제 아들이 이어서 선교 사역을 할 것이고, 제 아들까지 못하면 그 아들이 아들을 낳은 제 손자를 내 가슴에 품고 미얀마 100만 명, 미얀마 영혼 100만 명, 제 손자에게까지 그 영향력이 미칠까 생각합니다. 그 일을 하나님이 일하시기에 저는 묵묵히 순종하며 나아갈 뿐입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하나님보다 늘 앞선 모습들 가운데 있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행하여 준다고 말씀하여 주신 것들을 믿지 못하고 우리 방편과 우리 지인들을 통하여 노력하지는 않았습니까? 우린 하나님께서 늘 준비하고 계시고 또 그러한 일들을 행하시며 나아가고 계심을 우리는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여러분, 약속의 땅은 저절로 굴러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전쟁을 통해서 얻어야 합니다. 그 전쟁은 믿음으로 도전하기만 하면 반드시 주신다는 것, 곧 이미 이겨놓은 싸움을 우리는 싸운다는 것입니다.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갔습니다. 그 증거로 하나님께서 갈렙이 85세가 되었지만 기력이 40세가 되던 그때와 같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죽고 싶어도 죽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 사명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 사명은 무엇입니까? 아니, 여러분들이 사명은 무엇입니까? 우리 식구 배불리 잘 먹고 잘 살고 아무 탈 없이 잘 지내면 그것이 전부일까요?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4일 만에 부활하시어 40일 동안 이 세상에 계셨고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시며 우리들에게 무엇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지상 명령을 우리에게 내리고 계시고 있습니다. 그 명령은 땅끝까지 내 복음을 전하라고 했는데 우리는 어떠한지요? 땅끝은커녕 우리 이웃, 아니 나의 친척들조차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모습들 가운데 있지는 않았습니까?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사명이 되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19장 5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지역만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닙니다. 세계는 다 우리의 사역지입니다. 특히 미얀마에는 불교의 성지로서 매년 초에 한국에서 전세 비행기로 미얀마로 성지 순례를 올 정도로 불교가 동남아시아 중 제일 강성한 나라일 것입니다. 6천만 명 이상의 인구 중 90% 이상이 불교를 믿고 있는 나라입니다. 각 집들마다 부처를 모셔놓은 작은 불당이 있고 불당이 모시지 못한 집들은 사진을 붙여 벽에 붙여놓고 그 앞에 꽃을 장식을 합니다. 이들이 삶 자체가 불교로 태어나서 불교로 죽는 그런 나라들입니다. 여러분, 미얀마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직까지 수많은 열매들은 없지만 저희들은 다음 세대를 위하여 묵묵히 씨앗을 뿌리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가, 그 다음 세대가 저희들이 못한 열매들을 거두리라 생각하고 기도하며 저희들은 열심히 열매를 뿌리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 가운데 있습니다.
갈렙은 또한 이러한 생각을 하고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생명과 건강을 주셨는데 왜 못하겠느냐? 능히 할 수 있다고 믿었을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필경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라 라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갈렙은 그 땅을 점령하는데 쉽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12절에 보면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능히 그들을 쫓아내리라고 보고하였던 것입니다. 갈렙은 헤브론 산지를 점령하였고 그곳 아낙 자손들을 쫓아내고 그곳에 본문 15절 말씀처럼 전쟁이 없는 평화의 땅을 건설하였습니다. 헤브론은 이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의 후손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한 땅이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약속은 어떤 것들입니까? 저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여러분들에게도 약속을 하셨을 것입니다. 이 시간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상기하시기를 바랍니다. 가만히 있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을 쟁취할 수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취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했다면 이제 나아가십시오. 쟁취하십시오. 싸우십시오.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들을 서로 좋은 땅을 차지하고 싶어 했습니다. 특히 갈렙은 총지휘자 여호수아와 함께 이스라엘을 가나안까지 인도한 동역자입니다. 갈렙은 좋은 땅을 가질 수도 있었지만 제일 험악한 헤브론 산지를 달라고 하였습니다. 악조건을 내게 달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불리한 여건을 내게 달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남이 싫어한 곳으로 나를 보내달라고 말씀하였던 것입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가겠다고 요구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내가 가서 능히 할 수 있다고 하는 자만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이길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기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능히 이 미얀마 땅도 점령하리라 믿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지금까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coughs> 사랑하는 여러분, 아직도 우리 앞에는 헤브론 산지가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지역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모르는 이 미얀마 땅에도 수천만이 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모르는 수많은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 선교의 사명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직도 우리 앞에 점령할 헤브론 산지가 있습니다. 그곳에는 아낙자손과 같은 악한 마귀가 우리 생명을 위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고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